일반 사용자들이 PC나 노트북, 스마트폰 같은 IT 기기들을 구매할 때 제품을 바로 선택하기 어려운 이유는 같은 모델명을 가진 제품들이 그 안에 CPU나 메모리 등의 구성 부품들의 차이가 나고 그 구성 부품에 따라서 성능과 가격 차이가 또 나고요. 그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목적의 성능을 가진 제품을 딱 맞게 고르기가 힘들기 때문인데요. 높은 가격의 제품을 사면 당연히 성능은 좋지만 굳이 내가 사용하지도 않을 성능에 돈을 지불하게 되는 것이고요. 저렴한 제품을 선택하면 답답한 성능에 좀 더 좋은 걸 구매할 걸이라는 후회가 들기도 합니다. 내가 원하는 성능의 PC, 노트북, 스마트폰을 알맞게 구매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주요 구성 부품인 CPU, 메모리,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저장장치 등의 역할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입문자들을 위해서 이 주요 부품들의 역할을 쉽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PC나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은 CPU입니다. CPU의 성능이 PC나 노트북 성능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작업을 위해서는 이 CPU의 성능에 기준을 두고 제품을 고르면 되는데요. 흔히들 CPU를 두뇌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CPU의 성능을 학력이라고 이해하고 제품의 성능과 대비해서 비교해 보세요. 예를 들어 보면요. 여러분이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잠시 자리를 비울 일이 생겼을 때 대신 중학교 다니는 아들에게 잠시 계산대를 부탁해도 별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겁니다. 제품 가격을 확인하고 결제만 받으면 되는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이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기업을 운영하고 있고 기업의 회계를 맡기려 한다면 중학교 학생에게 맡길 수는 없을 겁니다. 당연히 대학교 학력 이상의 회계 전공자에게 맡겨야 되는 거죠. 이렇게 CPU의 성능을 내가 맡기려는 작업 능력을 가진 학력으로 이해하고 PC나 노트북의 사양을 확인하면 내가 사용하려는 목적이 단순한 웹서핑이나 유튜브 영화 감상이라면 CPU 사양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게 되는 거고요. 고사양 게임이나 영상을 다루는 복잡한 작업을 한다면 높은 성능의 CPU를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메모리는 작업을 하는 책상의 크기로 생각하고 성능에 대입하면 메모리의 역할에 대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편의점에 가서 결제를 할 때 보면 상품을 올려놓고 결제하는 카운터 테이블이 그리 크지 않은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상품을 바코드로 찍고 결제하는 단순한 작업을 하기 때문에 큰 테이블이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이 수십 권의 책의 내용을 정리해야 하는 작업을 해야 한다면 편의점 카운터 같은 작은 테이블이 아닌 여러 책들을 펼쳐놓을 수 있는 넓은 책상이 작업을 하는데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즉, 작업 테이블인 메모리 용량이 많을수록 많은 정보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죠. CPU와 메모리의 관계도 알아보면 앞에서 예를 든 것처럼 기업의 회계 담당자에게 수많은 기업 자료를 주고 편의점의 작은 테이블 위에서 작업을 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좁은 테이블 위에서 그 많은 자료들을 일일이 확인하려면 아무리 전문가라도 당연히 느리고 스트레스라는 과부하가 걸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처럼 높은 성능의 CPU가 능력껏 복잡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정보를 올려놓을 수 있는 대용량의 메모리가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픽카드는 그림을 그리는 도구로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림을 그릴 때 많은 수의 물감과 붓이 있으면 물감을 섞어서 색상을 만드는 시간을 줄이고 원하는 색상을 바로 선택할 수 있고요. 붓이 많으면 붓마다 원하는 색상을 칠하고 다시 물통에 붓을 세척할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높을수록 이 붓과 물감이 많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높아져서 붓과 물감이 많아진다면 이 붓과 물감을 놓기 위해서 작업 테이블은 당연히 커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높아진다면 마찬가지로 메모리의 용량도 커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CPU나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높아질수록 많은 작업 도구들과 정보를 올려놓을 수 있는 메모리의 용량이 함께 커져야 높은 작업 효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을 이제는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PC나 노트북의 성능을 이해할 때 CPU, 메모리, 그래픽카드 세 가지를 함께 본다면 좀 더 쉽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메모리가 CPU나 그래픽카드의 작업이 이루어지는 책상 위라면 저장장치는 작업을 하는 매뉴얼과 도구들을 모아놓은 책상 서랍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운영체제인 윈도우를 저장장치에 설치하고 각종 프로그램도 저장장치에 설치가 되는데요. 그 윈도우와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사용 설명서인 매뉴얼이 책상 서랍, 즉 저장장치에 보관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 저장장치를 장착한다는 것은 이 서랍을 늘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가 설치되는 저장장치를 C 드라이브라고 하는데 이게 책상의 첫 번째 서랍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주 보고 사용해야 하는 윈도우와 주요 프로그램들의 매뉴얼과 정보들은 바로 찾을 수 있는 가까운 첫 번째 서랍 C 드라이브에 보관을 하고, 필요할 때마다 찾아서 사용하는 정보들은 별도의 서랍 저장 장치에 보관을 한다고 생각하면 저장 장치의 역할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메모리와 SSD 하드디스크 같은 저장 장치를 한 번 더 정리해 보면요. 메모리와 저장 장치 모두 정보와 자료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저장 장치는 정보와 자료를 보관하는 역할이고요. 메모리는 CPU와 그래픽카드가 그 정보와 자료를 올려놓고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C 전원을 끄게 되면 보관 장소인 저장 장치에 있는 정보들은 보존되지만 작업 장소인 메모리에 있던 정보들은 깨끗이 청소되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차이점을 기억하시면 메모리와 저장 장치의 역할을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메인보드는 작업자와 책상이 들어가 있는 방으로 생각해 보세요. 메인보드의 성능이 좋을수록 넓고 쾌적한 방이 되는 것인데요. 책만 읽고 간단한 메모만 하는 작업을 한다면 작은 책상과 볼펜 하나만 있다면 충분할 거고요. 방 크기 역시 그리 넓지 않아도 될 겁니다. 이제 수많은 책들을 정리하고 그 내용들에 관한 그림도 그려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많은 책들과 그림 도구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넓은 책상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럼 방의 크기도 당연히 넓어져야 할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작업을 하는데 방이 충분히 넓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억지로 작업을 할 수는 있겠지만 비효율적이고 여러 어려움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방의 역할을 하는 메인보드도 CPU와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맞는 알맞은 성능의 제품을 선택해 주어야 그래픽카드와 CPU의 모든 성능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파워는 작업자의 심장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심장이 약한 사람이라도 천천히 하는 간단한 작업을 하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만약 강도 높은 작업을 야근까지 하면서 계속해야 한다면 심장이 튼튼해야 무리 없이 연속적인 작업이 가능할 겁니다. 이처럼 높은 성능의 CPU와 그래픽카드가 복잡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튼튼한 심장인 용량이 큰 파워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PC를 구매할 때는 이 PC가 내가 사용하려는 목적에 맞는 성능을 낼 수 있는 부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해야 합니다. PC의 성능은 내가 하려는 작업을 소화할 수 있는 항력을 가진 CPU와 내가 표현하고 싶은 그림을 빠르게 그릴 수 있는 그래픽카드와 이런 CPU와 그래픽카드가 작업할 때 작업 정보와 도구들을 한 번에 올려놓을 수 있는 메모리의 용량이 좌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품들이 작업 성능을 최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방 크기의 메인보드와 작업자의 튼튼한 심장인 파워가 보조적으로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PC를 구매할 때 내가 사용하려는 목적에 맞는 작업을 할 수 있는지 CPU와 메모리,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먼저 확인하고 이 부품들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메인보드와 파워가 적절하게 장착되었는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PC나 노트북의 주요 부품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성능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입문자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 보았는데요. 절대적인 비유는 아니니까 PC를 이해하는 정보로만 봐주시고요. 이 영상이 입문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